무접점 게이밍 키보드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 프리플로우 archon NCK87 텐키리스 염료승화 게이밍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35g의 경량 무접점 스위치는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하며 정밀한 입력이 가능해 게임에서의 반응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염료승화 기술로 제작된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사용에도 색이 바래지 않아 항상 새것 같은 느낌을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게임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여 모든 사용자에게 만족을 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프리플로우 archon NCK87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